블루엠텍의 주가가 매수신호 들어오고 이전에 강한 상승을 연출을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무장증, 무상증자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눌림 구간 연출한 이후에 장기 이평선 구간을 빠르게 회복해주고 매수 신호가 두 차례 들어오면서 저항대역 구간을 지지대역으로 쓰고 조정이 나오고 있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기간 조정이 끝나지가 않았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윗꼬리 음봉 캔들을 만들면서 주가가 내렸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우리는 마운자로가 상, 상, 한국에 상륙을 했었던 요 시점에 강하게 상승으로 치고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내린다라는 거는 사실상 앞구간에 이때 무상증자 때의 매물이 아직까지 회복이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 추가적인 시간 소요가 진행되겠지만 결국에는 마운자로 쪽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 마운자로가 여러분들 위고비보다 부작용 적고 가격 저렴하고 효과는 좋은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결국 불러올 결과가 항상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위고비 측에서도 더욱더 많은 물량을 내세우면서 가격을 저렴하게 낮춰 나가면서 이 수요를 공급시킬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게 된다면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주가 상승이 가능해진다라는 건데, 사실 여기에서 하락 흐름을 전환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금리 인하 빅 컷 가능성이 많이 줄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트적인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지금 이 가격에서 내가 더 사도 되는지 아니면 포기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 이야기 영상 말미에서 상당히 자세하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건드리실 때는 특정 기준이 되는 게 결국 실적으로 바탕으로 한 적정 가격이기 때문이에요. 적정 가격 대비해서 가격이 지금 낮게 책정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이 매집을, 만약에 높게 책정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이 차트적인 대응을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여덟 달 전부터 삼백삼십육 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티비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삼백삼십육 분이 뭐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증명을 해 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더라, 다른 유튜브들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자료 보내주겠네 난리난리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거니와 연락 오게 되면 돈 달라고 하는 애들이 부지기수인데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은 그런 게 없더라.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면서 저의 진정성을 느끼신 분들이 연락을 남기시고, 그리고 무료로 자료를 받아가신 다음에 댓글로 제 채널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는 거죠. 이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 속에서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저는 이제 주식으로 돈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는 명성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성, 투명성 강조할 수 있게 댓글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일목균형표를 상승 돌파하지 못하고 눌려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맞고 당연히 눌리는 게 당연하죠. 원래 파란 구름을 뚫는 게 힘듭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는 이제 웬만하면 지, 지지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지 확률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자, 이제부터 요 구간 아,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한 구월 중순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월 중순쯤이 되게 되면은 요 구간에서 강한 상승을 일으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예요. 근데 내가 요번에 혼자서 좀 꼭대기에서 팔고 싶은데 혼자서 대응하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난 아직까지 주식시장에 좀, 어, 능숙하지 못한 상황이라 조금 걱정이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요번에 진짜 대박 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혼자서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사일 칠사공 번으로 블루엠텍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어, 늦게 봐서 내가 지금 보는 차트와 영상에 나온 차트가 좀 다른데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연락만 남기시면, 여러분들이 과거로 돌아와서 대응을 하실 수는 없겠지만 연락만 남기시면 여러분들이 어, 현재 미래 바꿀 수 있게 어, 동일한 조치 통해 도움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용기와 결단력, 행동력만 있으시면 됩니다. 연락 남기시면 어, 여러분들 대응 꼭 하실 수 있게 동일한 조치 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